안녕하세요. 세상에서 제일 예쁜 당신을 위한 닥터 강민조입니다. 오늘은 내시경 이마거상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고정 방법, 실고정과 엔도타인 고정이 있는데 이 두 가지 고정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게요.
세젤예.
환자분들께서 이 고정에 대해서 질문을 할 때 엔도타인을 사용하면은 고정이 더 잘 되고 유지기간이 길어지고, 실고정을 하면은 고정력이 약하고 유지기간이 짧아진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시는데, 아무래도 엔도타인의 돌기가 여러 개가 있기 때문에 그게 더 많이 물어져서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것 같은데, 실고정을 한다고 하더라도 실고정의 개수를 네 군데 이상 고정을 하게 되면은 넓은 면적으로 고정력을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엔도타인의 고정력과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간혹 그런 분들이 있어요. 녹는 실로 고정하신다고 하는데 그러면 그 실은 금방 녹아서 없어지니까 아무래도 엔도타인을 더 잘 잡아주는 거 아닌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고정을 해주는 역할은 한두 달 정도가 지나고 나면 크게 의미가 없어집니다. 처음에는 그 실과 엔도타인이 이마에 있는 조직들을 위해 잡아줬지만 박리해놨던 이마의 골막과 이런 조직들이 이마뼈에 유착을 형성하기 시작해요. 점점 유착의 힘이 강해지면서 어느 순간부터는 그 유착의 힘으로 이게 유지가 되는 것이지 실이나 엔도타인의 힘으로 이 고정력이 유지되는 것은 아닙니다. 사실 각각의 방법에서 장단점이 있습니다. 실고정의 장점은 이제 환자분들에게 있습니다. 녹는 실을 이용해서 이마 안쪽에 있는 골막과 근육을 묶어서 이마 뼈에 터널을 내서 거기에 실을 걸어둬서 고정을 하는 방식이고요. 수술 직후에도 그렇게 많이 만져지지가 않으세요. 단점이라고 하는 거는 수술하는 의사에게 있습니다. 본 tunneling이라는 작업도 해야 되고 이마에 있는 골막과 근육을 묶어줘야 되기 때문에 좀 경험과 노하우가 필요합니다. 반면에 엔도타인의 장점은 뭐가 있을까요? 엔도타인의 장점은 수술하는 의사에게 있습니다. 수술하는 의사가 너무 편해요. 왜냐하면 엔도타인이라는 장치를 이마 뼈에 골막과 조직을 걸어주면 그게 끝이거든요. 굉장히 간편합니다. 빠르게 할 수 있고요. 대신에 엔도타인의 단점은 아무래도 환자분들에게 있어요. 엔도타인이라는 장치가 실의 매듭보다는 크거든요. 그리고 돌기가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술 직후에 좀 만져지실 수가 있어요. 피부가 진짜 얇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비쳐 보이실 수도 있고요. 물론 실도 녹는 거고 엔도타인도 녹는 거여서 녹아서 없어지긴 하지만 수술 직후에는 좀 환자분들께서 느끼는 그런 이물감이나 불편감은 차이가 날 수 있습니다.
세젤예.
또 제가 환자분들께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bone tunneling이라는 얘기를 들으면 깜짝 놀라세요. 뼈에 구멍을 뚫는다고요? 많이 놀라시는데 우리의 이마뼈는 두 개 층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의 뼈가 아니라 겉에 뼈가 있고 안에 뼈층이 있어요. 그래서 bone tunneling이라는 것은 겉에 뼈에만 이렇게 땅굴처럼 파서 거기에 실을 걸어주는 겁니다. 엔도타인도 이마 뼈에 고정을 하는 거예요. 그 스크류나 이런 것들은 다 이마 뼈에 고정해서 안에 박히기 때문에 침범 정도는 크게 차이가 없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마뼈는 크게 두 개 층으로 나눠져 있고 바깥의 층에서 일부분만 이렇게 tunneling을 하는 거구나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어떤 고정을 쓰느냐 이런 것들이 궁금하실 텐데요. 저는 백 퍼센트 실고정을 하고 있습니다. 실고정을 하게 되면 환자분들이 수술 직후에 만져지는 이물감이나 이런 것들이 거의 없으세요. 사실 저도 아주 오래전에는 엔도타인을 사용해 본 적이 있었는데요. 환자분들께서 종종 불편감을 호소하셨어요. 이게 만져진다, 불편하다, 통증이 느껴진다 이런 분들이 있으셨는데 백 퍼센트 실고정을 한 이후로는 컴플레인이 많이 줄었어요. 물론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엔도타인 만드시는 분들께서는 조금 속상해 하실 수 있겠지만 어디까지나 제가 임상적으로 겪었던 경험을 있는 그대로 사실을 말씀드리는 거니까요. 감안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내용의 수술 전후 케이스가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있는 영상을 클릭해 주시면 환자분들 전후 사진 케이스를 보실 수 있습니다. 내시경 이마거상술의 고정법, 실고정과 엔도타인 고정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좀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고 다음에도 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에서 제일 예쁜 당신을 위한 닥터 강민조였습니다.